오. 새 같은 건 나비 아니고.
그러니까 너무
승우 앉아서 찍어라. 이거 확대 맞춰놨다. 조금 확대해서 찍자 그냥.
예.
그때 유정이님 그 고프로 찍으니까 안 보이더라.
그게 1.4까지밖에 안 된대.
확대가?
그게 최대였어.
안 보이죠 끝에.
그래서 내가 그때도 휴대폰으로 한번 찍었잖아. 그래서
차이 많이 나. 이거 찍으면 훨씬 잘 보여.
그게 어쩔 수가 없어.
방에서 찍은 거. 이게 딱 좋다 내가 볼 때 맞지?
저번에도 하는데 1.6 정도에 하면 이게 제일 맞지.
맞다. 지금 딱 1.6이다. 그 끄트머리 필요가 없다 이게 맞지?
거기는 필요 없어.
역시 잘 알고 가네.
촬영 하도 많이 해서 제가 이제.
오.
아, 성호, 아, 네가 앉아라. 아니, 나 찍는 거 서서 찍는 거야. 앉아서. 잘 보는 거지.
이쪽에 없나? 여기 있구나. 끝에 하나.
여기 좀 가운데 빨갛게
보여?
초록색 꽃
모기 캠핑장 가면 모기 많지 않나? 위 강가 강가 이런 데는 많이 없지?
방역하는 데는 괜찮은데.
맞지? 강 보이는 데는.
저기 왼쪽 윙 하는 애들 쓰리톱 다 했어.
전망 좋은 데 어디 보는 데 없나?
전망 좋은데. 쟤도 처음 보는
요즘에 슈팅 타임 놓쳤다.
가까운
<laughs> 그냥 찰만했는데.
야,
생긴 절반이네.
그러니까 내 같은 애들은 이제 한번 접어도 저 사람들이 더 빠르기 때문에 더 먼저 오거든. 그래서 선택은 난 간결하게 해야 돼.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어.
물 참을 수 있어.
얼마인데?
물 참을 수 있어.
하는데.
와!
제가
저걸로 배구를 이렇게
꽤 비싸네.
저기 민서 공을 잘 봐.
또 거의 내처럼 엄청 많이 보잖아. 이 시간에 하면 근데 꽤 많이 들어. 아, 이게 돈을 아끼려면 그냥 보호대 사는 게 낫네.
보호대 내려오고 막 이런 좀 그래서
저런 느낌.
잘 버티는
2쿼터 마무리하는데 완전 우리가 하나밖에 없어.
열심히
그 중앙에 저런 거 좀 들어와야 되는데 아까 여기서 하나도 안 들어와.
집중해서 구경해볼까? 너무 비교 안 했는데. 영국이 왜 이리 열심히 뛰댕기나?
응?
영국이 왜 이리 열심히 뛰어?
푸싱 푸싱. 이렇게 자꾸 이거 발밑 좀
아, 그 자기 핑계에서 맞춰서기가 뒷펜.
어, 어, 잘, 어,
그 안 튀어나와.
그래서 뭐,
아,
안 다치려고 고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런 경우에는 그냥 나오지 말라고 그냥 골 먹으라.
어, 괜찮아요.
그 흰 옷 입고 이런 느낌이면
발밑
그러니까 그런 거지. 압박이 들어오니까 불안한 거야 자기가.
운동장보다 먹는 양이 위가 너무 커서
근데 저런 키퍼한테는 그냥 그거 걷어내는 걸로 하는 게 제일 편안하고 저기 그냥 빌드업 하지 말고. 그래도 많이 나오시네요. 보통 저렇게까지 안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어.
그냥 같이 타보나 보네.
아니 몇 번 이제 찾는데 저기 그러니까 상대가 달려들 때
응. 그, 맞아.
재영이 나이가
달려드니까
그렇지.
진짜
아, 영국이 포워드네.
응.
방금 나였으면은 오버래핑 했다 바로.
진짜 공좀 좋네.
성민이 있어서 그런가요?
응, 그런 것 같아.
한 마리, 언니 한 마리, 아빠 한 마리, 엄마 한 마리.
잘, 근데 성민이가 잘 뺏기진 않네.
한 마리가 뭐야? 한 마리.
어.
엄마 한 마리, 한 마리, 아빠 한 마리, 언니 한 마리.
사람은 명.
한 명, 두 명, 세 명.
아,
그래서
그래서 커피 한
제
마이너스 8,000 돼 있는데 기분 좋다.
됐다.
속았다.
이래 비벼줘야지. 이럴 게 아니라 비벼줘, 비벼줘.
오이
오!
됐다 됐다.
가자! Good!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야, 그렇게 잘 바르는 놈이 저걸 안 바르노?
아! 되게 천천히 하란 말.
우리 혜성이도 빠르거든.
그렇지.
좀 발라줘.
빠르지.
아까 내한테 안 주고 씨발. 너 나를 못 믿었나 보다. 후배는 믿고.
좋다.
좀 좋았어, 맞지?
빨리 쉬어야지. 빨리 쉬어야
아까 내가 무조건 차야지.
저 혼자 원래 키퍼인데 키퍼가 안 온댔다가 온다 해가지고
아, 키퍼 그 사람이가. 아, 아.
아.
쓸까 비키기만 하고 신발 못
뭐고?
저런 거 약간 잘한다.
우리가 원하는
아니 뭐 훨씬 좋은
자기들도 힘들거든.
그때 우리 그 추가했던 우리 팀이 진짜 짱났었잖아.
아, 이거
어디서?
바람에
아, 북카스에서?
영추.
어.
그때 거기 딱
앞김에 뛰어신
거기는 선수가
왼쪽으로 왔으면 별대로 다 했어.
아니 존나 화났다.
왼쪽으로 못 나오던데?
그러니까
전화 안
문디알이 변했어. 문디알이 막
다시 뒤로 빼라.
아니야, 궁금해서 축구화 이름이 맞아, 코파 문디알이잖아. 근데 이거는 코파 문디알이잖아. 아디다스 문디알. 이거 문디알 뜻이 뭔데?
요즘에 룰도 바뀌고 때문에 의도치 않은 골절은 이제 핸들이 안 불더만.
좀 쳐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아, 좋다 좋다. 윙바 윙바.
확정된 거 확정된 거.
이거는 그 쿠팡 슈팅스타 2 보는데 그렇다대요.
오, 콜 좋았다, 콜 좋았다 방금.
심판. 이거 그 심판 재량이 많이 들어갔어.
괜찮아 형님, 사이드 줘도 돼.
반대 반대.
저런 게
그렇지.
그렇지.
좋다.
방금 저렇게 딱 세요.
뭐야?
예, 예.
어, 나이스! 우리 사이에 진짜 잘한다.
그냥 몸으로 밀고 들어가지.
키퍼가 잘했다.
아, 꽤 좋았는데.
아버나 누가 좋아? 오!
오, 원투 원투 해, 원투 해, 원투.
반대편 빼!
아, 나이스.
없다 세야, 없다 없다.
세영 천천히! 공격하고!
나가도 돼, 나가도 돼.
그렇지, 크로스. Good! 됐다! 오!
저래 달려드네 키퍼한테.
아, 등지니까 공 안 보인다.
역시 등딱. 등딱이다.
공 안 보인다, 공 안 보여.
세영이도 비어있다! 오늘 재경이 킥 영 안 좋던데. 당겨서 공끝이 안 살아서 오던데.
도경이 형 크로스 올린 크로스라서 들어가야 돼. 무조건 집중해야 돼.
근데 좀 더 남기면 좋겠지만.
아, 나이스 수비. 좋다, 좋다.
오이씨!
아, 이정이야, 진짜.
야, 저걸 또
아, 2대1 저걸 봤다.
아, 근데 어쩔 수 없다.
손으로 안고 잡으시더라고.
공이 세게 오니까 저걸.
서브.
아깝다. 저런 거보다 조금 만들었으면
바로 발로 주네 형님.
아, 힘들어 힘들어. 예쁘게 힘들어 힘들어.
지금 고비다 고비.
반대, 반대. 슛.
키퍼 나온다.
킥.
잘 나오더니
아, 나이스.
다친다. 저건 놓쳐야 돼.
그렇지.
나중에 또 그걸 감안하면 해줘야 돼. 나 복귀하면 무조건 넣어줘.
우리 팀은 진짜 무시해.
<laughs>
진짜 경기 없는 집에
나 오기 전에 이제 스타일 바꿔야 돼.
해장당한 사람들 집에 가잖아 막 지금.
오기 전에 무조건 중앙.
맞지 이제 대장경기 집에 가겠지.
공 치는 건 최소화해야겠어.
다 되겠다. 가기 전에. 그러니까 우리가 30분 더 떠들 수 있어 여기.
이거 안 되면 안 된다.
바꾸다 보면
넘었다.
너구리 존나 털고 있어. 준호 니도 쿠파 보러 갈래?
우리 그 의식해서 많이 추리닝 할 건데.
상해
아, 근데 나이 들면은 들수록 자연스럽게 노출하더라. 나도 원래 저러는 거 하면은 그냥 들이박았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냥 의미 없어서
근데 의미 없더라.
뿌리 너무 쉽게 먹지 말고.
그럴 필요가 없거든. 그래서 어,
내만 다친다. 그냥 재밌게 차는 건데.
어, 어.
또 나름 조금의 그 승부욕이 있다 이가 보상을 느끼는 거라.
오!
그럼 평생 못 차는 거지. 그거를 이제 깨닫게 되니까는 그냥
옳지.
오, 잡아놓고.
그 잠깐 못 참으면 3개월, 1년, 내처럼 1년 아니 거의는 아니지만 부딪히진 않았지만
좋은 것 같아요. 미드필더.
약간 앞에서
난 예상하지 못한 데서 다치고 이래가지고 참.
방금 무슨 패스 너무 세게 한 거야. 방금 뭐 멋있는 거
그걸 잘 풀어야지 알았어.
그것도 있는데
아웃사이드 킥을 이용하더라고. 와.
성건아, 들어갈 때 중앙 보고 들어가라. 네가 다 딸려서 옵사이드가 안 걸리더라.
저걸 어떻게 잡노?
어.
이분들이 얼마나 문제를 잘하는
우정이님 지금 힘들어 보이는데.
힘들지 힘들지.
<laughs>
템포가 빠르니까.
그러니까 빠르다.
재현이 형 그 찬양하잖아.
그렇게 빨더니 갑자기 딴 걸로 갈아탔잖아.
그러니까 공격수는 위에서 뛸 때
아니, 적당히 안
아, 맞나.
뛰주면 돼. 굳이 이렇게까지 내려올 필요 없다. 나중에 공 힘 받아서 못 한다니까. 위에서 압박할 때 압박 그 정도 주고
일주일에 4번씩
그러면 멀지나 뭐.
위에서 잡고 있어야지 밑에서 뛸 필요 하나도 없다. 우리 또 템포도 빠르기 때문에.
그동안 다 회복하고 할 때
그러니까 맨날 포워드만 서면은 그렇게 할 수 있겠는데 이게 나 여러 자리를 가니까 저게 습관이 되어서 그래.
얼굴이 다 진짜 얼굴 동그랗고.
완전 삿대지 됐던데, 삿대지. 핏분리 됐던데. 분리 졸라 닮지 않았어요.
응.
올 때마다.
참 핏불리 닮았다.
맨날 여자들이랑 같이 나오는 거. 재현이 핏분리.
돈 벌어야지.
핏분리. 돈 벌어야지. 여자들도.
아, good, 좋아.
여자들도 돈 벌어야지.
좀 안 되는 맞지?
맞아. 끝난 전반 노출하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서로 윈윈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
걔도 이용하고 핏블리도 저기서 빨고.
친다.
오, 잡아주고 잡아주고.
잡아 잡아줘.
너 깊었다 깊었다.
나였으면 골대까지 쳐봤다.
굴러가서 저 코너까지.
야, 상혁이 형
상혁 괜춘.
대승 아까 당긴 거 그대로 해준 것 같아.
용규행 go, 용규행 go.
대승 아까 한번 했지. 당했거든. 정확하네.
세영이가 안 올리고.
저런 느낌?
세영아 올리지. 재경이 형 잠깐 올리라 할까? 슬래. 빨간 옷.
재경이 형 차고 싶다.
재경이 형 지금 엉덩이 긁고 있다 지금.
저기서 차려고 프리킥 연습했는데. 아, 이거.
와!
오.
어, 골키퍼, 골키퍼.
차징.
차징 차징.
아, 근데 저 서로 공만 봐가지고.
이게 진짜 키퍼 할 때 너무 힘든 점이야. 키퍼 위험 부담이.
아마추어에서
근데 저게 처음 들어가면 맞는 수밖에 없는 거야. 저 아마 그것 있으니까 저거 피하지 않겠나 저거.
크로스바보다 높이 잘 안 가는데.
그럴 수 있죠.
나올 때 저거 머뭇거리 고민하는 게 이제 저거 때문에 저거 때문에.
원이도 맞아 몇 쿼터 맞아.
오늘 좀 많이 다쳤겠지. 뭐 그런 걸 나오다가.
나도 안 나고 <laughs> 옛날엔 많이 나왔는데 지금 이제 안 나와.
피난다.
야, 그래 치면 그 누구 시티의 그 형님 누구? 그
완석이.
뭐 줄까?
완전히 그
야, 그건 장난
뭐가
형님은 안 다치는 게
아니다.
있어야 돼, 뭐 왜?
신기하다. 그냥 판단이 좋은 거야.
찢었다고?
물 좀 물.
물?
그 이게 눈덩이에 박아놓은 거예요.
아, 눈 쪽이 찢어졌다고? 박았는 것 같아.
머리끼리 박은 거야?
머리가 저쪽에 박혔는가 보네. 눈두덩이.
아, 예, 뭐 김에.
아니면 팔이나 머리.
약간 이렇게 한 거 보니까 팔꿈치 맞네.
근데 이거 들어갔으면 파울 아이가?
재원이
이 골키퍼한테
아니, 어디 안 보인다 지금. 지금 없어. 저 심판이 부르겠지 근데
심판 안 불었어.
오늘도
다치냐 안 다치냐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누구 한 명 나가야겠는데?
사이드 수비 들어가야겠는데.
저 성범이 네.
성범아, 니가 사이드 저 키퍼 한번 들어갈게.
신발 신었지? 키퍼 들어가서 바꿔야겠다.
여기 찢으면 피 막 이렇게
바바랑 괜찮아.
피 많이 남다.
응?
아, 저게 이제 땀 때문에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 일단 저게 이제 지혈해보고 알아요.